No!
아이고, 녹두야. 오빠가 막 뭐라 하지? 같이 좀 안 갖고 놀고. 근데 니 오늘 포기가 빠르네. 응? 원래 포기 안 하잖아. 아, 포기한 척 하는 거였어.
No!
울고. 좀 심한데, 앵두. 오! 앵두야! 하지마! 야, 오늘 왜 이러노? 심하게 뭐란다, 야. 아, 녹두 불쌍해. 녹두야, 하지마. 오빠한테 하지마. 나 그래도 또 덤비네. 녹두야, 이리와. 녹두, 하지마라. 언니야, 그 막대 좀 갖고 온나, 녹두 주게. 하나 갖고 싸운다. 녹두야, 하나 더 줄게. 응? 싸우지 마라.
언니야, 빨리 갖고 오세요. 녹두야, 언니한테 가봐. 오빠한테 주고 그거. 아, 누구 오빠야 아까 너무 무섭더라. 녹두 주네. 언니야 주네. 받으러 가. 저, 너, 앵두야. <laughs> 앵두야. 야, 있네, 니는 갖고 놀던 거. 야, 있네. 그거 주라, 그거 주라. 이리 와. 녹두. 이리 와. 엄마한테 와. 어, 그거는 물어 뜯으면 안 돼, 손. 이리 와. 여기 있네. 자. 각자 갖고 놀아라. 싸우지 말고. 녹두 뭐해? 옳지? 이제 각자 놀아. 싸우지 마.